이번 시간에는 신하신 한자를 포함한 모양이 비슷한 한자를 한방에 해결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하신자입니다. 클거죠. 클거자가 찾아낼 수 있어야 됩니다. 클거. 상자 속에 상자를 넣으려면 이 상자망이 지금 회전이 되어 있죠. 백팔십 도로 회전을 시키려면 내부의 상자보다 외부의 상자가 반드시 커야 한다. 클거. 클거. 그 다음 뚫을곤이죠. 이월곤입니다. 크게 상하로 이어주는 사람은 신하라는 얘기죠. 백성과 왕의 사이에서 역할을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은